선한 사람은 순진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기도만 하고 그냥 의롭게 살려가면 그거를 다 이용해서 악인들은 짓밟고 문대니 의인들이 무슨 맛으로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악한 것도 알고 세상 사람들도 겪어보니까 너무너무 참 끝에 가서 결국 키워서 잡아먹으려는 그런 입장과 같습니다. 세상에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보다 가인들이 아벨들을 계속 괴롭혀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쫓겨다니는 거예요. 가인은 나한테 쫓겨다니면 도망가서 숨으면 결국 가인의 집입니다. 가인들을 세계에 섬는 왜? 다 가인들이 의인들이 없으니까. 아니 그랬어요. 밤새도 너무 억울하다고, 너무 원통합니다, 아버지. 의인들이 당하는 것이 너무 원통합니다, 아버지. 악인들에게 받는 것이 너무 원통합니다. 너무 분통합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왜 악인들에게 왜 의인들이 그렇게 고통을 받아야 됩니까? 왜 역사적으로 그렇게 계속 받아오야 됩니까? 악인들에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선하게 살라고 세상 만들지 않았습니까? 네, 악인들이 다 자리 잡고 세상 흔들고 돌아다니는데 의인들은 변두리 가서 살고, 의인들은 숨어 살고, 의인들은 못 먹고 살고, 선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이것을 해결해 달라고 해서 하나님, 이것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악인들과 모든 이들을 위해서 칼을 가니 기다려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이면 악인들은 못 견디고 꺼지꺼지 날아가리라. 그러나 그 심판을 할 때까지 너무 괴롭고 너무너무 뼈저린 고통을 받습니다. 아버지. 선한 사람은 순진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기도만 하고 그냥 의롭게 살려가면 그거를 다 이용해서 악인들은 짓밟고 문대니 의인들이 무슨 맛으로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람을 하나님으로 본 일도 없고 주를 본 일도 없고 나와 이들이 천일 기도하고 300일 기도하고 그 어린 애들이 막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내가 쳐다보고 있다. 그 행위를 다 쳐다보고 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합니다. 너무 저렇게 이용도 당하고 고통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악인들 속에 들어서 마음 조여서 살고 무서워 살고 있다. 기도하라. 너 고통 안 받고 너 평안하게만 지내면은 사람들 다 악인들한테 죽어도 모른다. 네가 고통 받아야. 네가 불안한 것도 받아야. 네가 어려운 것도 받아야. 그렇게 고통받는 사람들 네가 구원해 주려고 한다. 기도하라. 다 기도하라. 기도하면 마지막 다 그걸 가지고 일을 실행하리라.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중에서 아주 깊이 생각해야 돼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의인들로 겪게 만들고 자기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고통받는 사람을 전부 해결하는 거예요. 같이 기도해서 자기도 살고 그 백성들도 같이 살고, 우리가 하나님께 시대의 뜻을 깨닫고 왔으니까 우리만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